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 surrender it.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자리가 약소하다 보니까 서로 옆손으로 자리에 합석을 해주시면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25일
Can make me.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큰 박수.
여러분과 우리 모두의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부터는 민중의 한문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건장하고 튼튼하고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제가 아는 권오섭 예비후보는
사무실 개소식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창업지원센터 사업 대부분이 도심 외곽에 위치하거나 상권이
저는 우리 권오섭 후보님한테 앞산 정상 전망대까지라도 갈 수 있게, 케이블카 탈 수 있게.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그때 조국 사태 때 제가 제일 먼저 삭발을 했는데 삭발하고 나서 머리가 많이 길었습니다.
이제 알아보시겠습니까? 네. 밑바닥에서부터 시장에서부터 열심히 하나하나 해오신 분들이 또 큰 일을 맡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개소식 정말 축하드리고.
다시 한번 또 공직에서 여러분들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화이팅!
인수위 기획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권세호 이장입니다.
8개 구군 중에 재정자립도가 하위권에 수십억 원이 넘는 예산을 들어 세운 전망대가 하루 이용 주민이 몇 명인지 정말 알고 싶습니다. 책임자는 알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한 실정입니다. 이제 이런 행정은 멈추게 해야 됩니다. 말로만 약속하는 구정의 책임자의 모습은 결코 남구를 어떻게 바꿔나갈 비전도 없고 주민의 소리를 진심으로 듣지 않는 이런 구정의 책임자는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단호히 거부합니다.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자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구 광역시당 부위원장으로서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킨 정권교체의 주역으로서 주민 여러분께 반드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자녀, 손자 세대들이 안심하고 아이 낳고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복지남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치매 치료 전문병원을 유치하고 어르신 대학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머물고 싶은 관광의 남구로 만들겠습니다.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을 대구 광역시와 협의 추진하고 앞산 주변을 관광명소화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군부대 이전입니다. 3차 순환선 2개통 구간인 영내병원 내거리에서 남부경찰서 앞 도로 조기 개설과 장교 숙선 이전 후적지 개발과 외국인 학교 이전 등 관련 협의를 존속히 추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남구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미래가 있는 남구로 합시다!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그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래 여러분, 권오섭 남구청장님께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동자!